드라마 동궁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동궁은요, 아직 그 공개일은 미정이고요. OTT 드라마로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. 이 드라마의 연출은 최정규 감독님이시고요. 붉은 달, 푸른 해, 악마판사 이런 작품들을 연출하신 감독님이십니다. 이 드라마의 메인 출연진분들 소개해드릴게요. 남주혁, 노윤서, 조승우 이 세 분이고요. 이 드라마의 줄거리는 깊고 비밀 가득한 궁궐 안에 귀신들이 출몰하고요. 이를 해결하기 위해 귀신 백일궁과 궁녀가 은밀하게 궁에 잠입해서 벌어지는 이야기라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배우분들 굉장히 기대하고 있고요. 또 소재가 귀신 출몰 소재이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되는 작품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얼른 공개일이 확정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공개일이 확정되면 또 저는 공개일 소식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